오늘은 몸이 마르고 열이 위로 오르는 느낌이 있을 때 자주 처방되는 건강보험 적용 한약 자음강화탕에 대해 소개해 드릴게요. 자음강화탕은 음허화왕이라는 상태에서 쓰이는 한약입니다. 쉽게 말해서 몸속 진액이 부족해서 생기는 열감을 다스리는 처방이죠. 보통 입이나 목이 자주 마르고 건조한 느낌이 나거나 밤에 자주 깨고 꿈을 많이 꾸는 경우, 얼굴이 화끈 달아오르거나 가슴 두근거림이 있는 경우, 속은 피곤한데 열감이 있어서 쉬어도 개운하지 않은 느낌, 변비, 피부 건조, 불면증이 함께 있는 경우, 이런 증상들에 자음강화탕이 많이 쓰입니다. 아까 말씀드린 증상은 몸 안의 진액과 열의 균형이 무너졌을 수도 있다는 신호로 볼 수 있어요. 이 한약은 총 열 가지 이상의 한약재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대표적인 약재와 역할을 간단히 소개해 드릴게요. 생지황, 숙지황은 진액을 보충하고 몸속의 열을 식혀줍니다. 맥문동과 천문동은 폐와 위를 촉촉하게 적셔줘서 마른 기침에 도움이 됩니다. 지모와 홍백은 속 열을 눌러주는 핵심 약재예요. 당귀와 작약도 들어가는데요. 혈을 보충하고 순환을 도와줍니다. 이 조합이 바로 속이 뜨거워서 뒤척이고 몸이 마른 느낌일 때 도움이 되는 이유입니다. 그리고 자음강화탕은 건강보험이 적용됩니다. 한의원에서 저렴한 본인 부담금으로 충분한 기간 동안 안전하게 복용할 수 있다는 뜻이죠. 요즘 같은 환절기, 체력이 자꾸 빠지고 속이 마르는 느낌이 있다면 한 번쯤은 고려해볼 처방입니다.